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그동안 행복한 연애를 못 해보셨거나 또는 연애를 했어도 아직도 싱글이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결혼 전문가 김경애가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을 드리고자 매주 목요일 김경애의 연애 코칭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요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제가 좀 오해가 없도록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여자분들의 연애 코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건 여자분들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다는 건데, 이거를 남자의 시각으로 보는 거 아니냐, 남자 위주가 아니냐, 우리 보고만 왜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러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요, 남녀 평등의 문제도 아니고요. 나, 여자 보고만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이 남성과 여성의 생리적 구조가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이렇잖아요. 내가 좋다고 남자한테 적극적으로 대시해서 되지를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어, 쓰리 쿠션 치듯이 남자로 하여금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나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할 수 있게끔 여성분들한테 팁을 드리는 거예요. 현실적인 팁. 그래서 이건 남녀 평등의 문제도 아니고 여성분들을 어, 연애 코칭으로 좀 돕기 위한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우선 오늘 첫 시간으로 연애는 축구와 같다. 즉 연애는 축구와 같다. 이건 무슨 소리냐 하면 그 영 점 영일 초의 골인을 위해, 즉 나의 반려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연애도 학습을 해야 된다는 거, 이론 학습과 현장 학습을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만났는데도 아직 안 됐다는 것은 지금까지의 방법은 통하지 않아요. 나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주세요. 이런 거지 여러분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거든요. 따라서 여러분께서 어, 연애를 하는 것도 연애를 잘하는 거, 특히나 결혼할 배우자를 만나는 거, 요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여태까지의 방법만 갖고 나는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어, 만남만 하시는 것보다는 어, 유튜브나 책이나 또는 선배나 친구들의 많은 연애담, 또 스킬 이런 것들을 이론으로 많이 들으시고요. 현장에서 아우 저는 원래 원래 저는 감탄사 안 해요. 저는 원래 말을 안 해요. 저는 원래 뭐 이렇게 남자들 뭐 이렇게 파악해서 어느 정도 어 이렇게 뭐를 기분을 맞추는 그런 거 못해요. 원래 원래 원래는 강원래도 아니고요. 나는 변하지 않는데 세상의 모든 남자 보고 나한테 다가와 주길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연애도 학습이 필요하다. 지금까지의 방법으로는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어프로치 해줘야 된다. 요게 이제 첫 번째라서 연애는 축구처럼 피아노처럼 수영처럼 이론으로 많이 배우고 실전에서 나를 변화시키면서 해야만이 나의 반쪽이를 찾을 수 있다. 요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남자와 여자가 아예 태생적으로 다르다는 걸 인정을 해 주셔야 돼요. 여성분들께서 본, 거의가 많은 분들이 본인의 시각으로 남자를 판단해요. 어, 저 남자 나한테 관심 없나 봐. 왜 저렇게 무뚝뚝해? 그죠? 어, 정말 기분 나빠. 근데 그 남자와 여자가 다른다는 것은 뭐 천편일률적으로는 얘기할 수 없지만 어느 정도냐 하면 남자는 좌뇌식 사고, 합리적인 사고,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생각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 여자는 감성적 사고, 그 다음에 우뇌적 사고, 그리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생각나는 건데 쉬운 예화로요. 심장내과 의사분이세요. 근데 미팅을 한 일곱, 여덟 번 했는데 아직 짝을 못 찾다 보니까 본인이 결혼할 여자니까 프로필을 소개할 때는요, 남자들은요 집중해서 들어요. 그러고 나서는 오케이 아니면 안 만난다, 요걸 결정하고 난 다음엔 자기 일로 그냥 딱 돌아가요. 잊어버려요. 그래서 저희가 카톡으로 간단 프로필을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어떠냐 하면 프로필을 들을 때도요, 꼼꼼하게 듣고 물어보고 그, 그 다음에 카톡으로 보내드리면 그걸 수시로 보면서 거의 암기 내지는 묵상 수준이 돼서 만남을 할 때는 남자는 사실은요, 머리가 하얘져서 나가요. 이 남자분도 아유 뭐 요번에라고 꼭 좋은 분 만나겠어? 해갖고 털레털레 나간 거예요. 약속 문자를 또 만남 전날 또 보내드리니까. 그런데 이 여자분은 계속 프로필을 봤기 때문에 그 남자분의 취미까지 다 알고 나간 거예요. 그런데 딱 나간 순간 남자는 뿅뿅뿅뿅 눈으로 시작해요. 달라요. 여자는 머리로 생각해서 가슴으로 내려오는 사랑이라면 남자는 눈으로 생각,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꽂히는 사랑을 하거든요. 딱 본 순간 이 여성분이 정말 자기의 이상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자분이 너무 급 당황한 거야. 프로필이 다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미팅하고 나서 월요일날 미팅 후기에서요, 여자분이 남자분이 성의가 없다, 어떻게 내 프로필을 자세히 알지도 못하고 나왔냐, 이 사람 결혼하려고 마음먹은 사람 맞냐, 이런 불만 사항이 접수됐어요. 근데 그분이 불만 전화를 미팅 후기를 하기 전에 이미 남자분이 연락이 왔어요. 남자분께서 내가 어저께 큰 실수를 한 것 같다. 왜냐하면 그냥 별 생각 없이 나갔다. 오케이 할 때는 잘 들었지만 근데 나가보니까 내 이상형인데 그 여성분이 굉장히 기분을 나빠하는 것 같더라. 내가 사과도 할 겸 한 번만 더 만나게 해주시면 내가 어, 정말 어, 사과를 하고 사실은 좀 잘 돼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여자분한테 말씀드렸어요. 남자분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빴던 기분 남자랑 여자랑 다른 거다. 그러니까 나빴던 기분 풀 겸 한 번만 더 만나보라고. 그랬더니 여성분이 내가 좋대요? 어머머, 근데 그렇게 나에 대해서도 모르고 그냥 똑하니 앉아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만났는데 어떻게 됐게요? 네, 결혼됐어요. 이렇듯 남자와 여자는 굉장히 다르고요. 남자들이 행동하거나 말하는 거에 대해서 그 속뜻을 파악할 수 있는 분이 돼야 연애 고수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러분이 하던 방법대로만 고수하지 말고 남자들을 알아가는 학습을 이론으로도 현장에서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남자를 대하는 것을 좀 달리해야 된다. 요런 게 제가 오늘 요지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요, 여러분 차를 운전할 때도요, 차가 타이어가 펑크나면요, 내가 가려는 방향대로도 안 가고 승차감도 나쁘고 그걸 계속 아우 정말 차가 안 가, 차가 툴툴거려 이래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나는 연애를 못하나 봐, 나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사실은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차의 그 많은 부분 중에요, 바퀴 네 개도 아니고 바퀴 한 개가 펑크가 났을 뿐이거든요. 우리가 여태껏 사람을 많이 만나고 소개받고 결혼정보회사에서도 만남을 하시고 요런 분들 중에서요, 여태껏 배우자를 못 만나신 분들은요, 어, 본인이 조금 변화하시면 좋아요. 자, 이제부터 우리 목요일 날마다 현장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예로 들면서 김경애의 연애 코칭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